사 년 봤는데 밥 먹고 양치하는 거 한 번도 못 봤다고? 아니 님들아, 보이는 것만 그렇게 보이는 걸로 보, 믿으시면, 어? 다른 사람들은요? 다른 사람 방송 봐봐. 그 사람들은 뭐 양치하니 방송 중에? 음, 그 사람들은 양치 안 하는 거네? 아니 말도 안 되는 논리를, 말이 안 되잖아. 아니 진짜 뭐 이상한 걸로 논란을 자꾸 만들려고 하네. 어, 배불러. 아, 양치한다고. 나보다 충치도 많을 것 같은 사람들이 자꾸 씨. 아, 배불러. 좀 더 먹자. 배 터지겠다. 아! 아, 배 터진다. 아우, 와. 아. 아. 아, 배. 어우, 터져. 어, 터진다, 터진다. 아. 자. 아.